와, 저희는 아침 먹으러 스타벅스 가고 어제 맛있게 먹었던 아스파라거스 포장해 왔어요. 그리고 치킨. 아니, 그 아침 일찍 이거 뭐지? 경찰분들이 같이 줄 서서 사길래 이거 혹시 맛집 아닌가 해가지고 왔는데 진짜 하나만 샀어요. 하나만 샀는데 10불?
10불.
비싸죠? <laughs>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기초하게
우와.
이렇게 시식해볼게요. 여기다가 놓고 먹을게요. 조금 안
여기 옆에 화장실 손 씻고.
어디죠? 여기?
저 옆에 골목이 화장실.
아, 이렇게.
잠깐.
난 아스파라거스.
햄버거 한국 사이즈야.
여전히 빵이 부드럽네요.
지금 이거 데이브스라고 사온 거 맵기는 그냥 핫?
여기다가
먹어봐. 정말 맛있어.
앞접시에 진짜 맛있어.
약간 조금 진짜 맛있잖아.
매워. 근데 어떻게 안 먹어? 여기 다 정말 구입거리인 것 같은데?
흘릴까봐 빨리 먹은 거야.
우와.
그렇지.
치킨, 아니 치킨 속살. 장난 아니야. 치킨 이렇게 속살이 풍성한 거 처음 봐.
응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지금 어디 가나요?
늦은 점심 저녁 먹.
로라씨 안녕하세요.
네.
지금 어디 가세요?
저는 지금 늦은 점심 저녁 먹으러 중국 음식 먹으러 갑니다.
<laughs> 근데 내가 너무 재밌는 게 구글로 찾아보니까 우리가 가는 데가 한국 사람이 하는 마라탕 집인 것 같아. <laughs> 나 길 봐봐. 길 뭐야?
우와, 이거 약간 야자수의 그 느낌이 납니다.
와,
이거 주차 그건가요?
잠깐 한번 보여드릴게요. 2시간 parking, 뭐 no stopping, 뭐 종류별로 있네. 아, 진짜 좋긴 하다. LA가 진짜 좋다. 진짜 이쁘다. 우리 공주님.
그래서 여자. 네?
하늘이 되게 이뻐.
자, 하늘. 오케이. 저희는 그럼 도착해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. 근데 기울었어. 자, 다 왔습니다.
먹으러 갈게요.
오케이, 들어갈게요.
와, 중국에서도 좋아했지만 한국도 중국에 비해 비쌌는데 완전 미국에서 먹는 이 음식은 더 비싸지 않을까.
응. 와.
최고 비싼 마라탕을 먹어보겠네요.
브로콜리?
그래?
맛있어.
여기는 약간 미국 느낌이 아니라 한인 느낌 같아.
어. 그지? 난 마트
제가 지금 한인마트에 왔는데 가격이 진짜 싸요.
공원?
저희가 편의점에서 많이 먹어가지고 막 물이나 이런 게 비쌌던 것 같아요. 저희가 세븐일레븐에서 먹었던 라면 작았던 거 기억나세요?
와.
그게 3불이었나? 4불?
작은 게 4불.
4불 했었는데 이게 지금 2불. 와, 와, 이렇게 고기도 종류가 진짜 많고 사실 진짜 커요.
여보 이거잖아.
매장이.
진짜 싸다. 토마호크.
저희가 뉴욕에 있었을 때 물 진짜 엄청 비싸다고 했었는데 이게 이렇게 큰 게 1.99불? 아직 계산을 안 해봐서 모르겠지만 페리에 이 큰 게 2.49.
3,000원 정도.
저희가 맨날 먹는 물이 이 물이 지금 이렇게 팔고 있는데 3.99? 뭐 이렇게 먹었잖아요. 6불?
이거 1리터짜리 뉴욕에선 6불.
와, 여러분 과일이랑 이렇게 하려고. 아니 스타벅스에서는 과일, 뭐 편의점 과일 되게 비쌌는데 여기서는 4불 정도? 5불 정도 하네요. 야채를 정말 좋아하는 저로서는 야채 천국이다. 와, 이렇게 해서 결제를 하고 있습니다. 국수를 살 때는 여권이나 신분증 검사를 하기 때문에 그 점 참고해 주세요. 저희는 지금 이렇게 한인마트에 샀는데요. 여러분, 처음엔 저희가 진짜 몰랐잖아요. 편의점에서 사고 뉴욕 거리에 사서 너무 물가가 비싸다고 했는데 혹시 여러분들이 이제 장기간 동안 여행을 하신다면 꼭 마트에서 사시는 게 정말 돈 절약하고 좋은 것 같아요. 와, 1.9불에 호구 이제.
러시아에 완전 호구였어, 호구. H1.
<laughs> 저희는 이제 한번 다시 H9?
H09.
H09이었는데 H09을 버리고 이제는 저희가 숙소로 이동해 보려고 합니다.
나는 H09이었어.
여러분들은 꼭 호구가 H09이 되시지 마시고 꼭 마트나 이런 데 가셔서 구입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. 네, 이렇게 저희는 장을 보고 나왔습니다. 있잖아요, 저희가 계속 뉴욕이나 LA 와서 물에 대한 집착이 진짜 강했었잖아요. 너무 비싸다 이러면서.
진짜 심해.
근데 진짜 저희가 이제야 마트를 들러보니까 물이 큰 게 한 통이 1.99까지 한 거예요. 편의점에서 사고 맨날 이러다 보니까 너무 비싼 걸 느껴서 물가가 왜 이래 이랬는데, 혹시 저희들처럼 여행을 자유여행 가시는데 좀 길게 있으신 분들이라면 꼭 이 마트에서 생활용품을 사시는 걸 정말 추천드릴게요. 저희는 그 전에 CVC가 제일 싸다고 생각했었는데 마트가 제일 싼 것 같습니다. 한국 음식도 몇 개, 참치도 비싸지만 호구였네요, 호구.
참치 안에 물 한 병에 10,000원씩 주고 먹었는데 막상 와보니까 마트 오니까 진짜 한국에서 맞아.
찡얼찡얼 됐는데.
한국에서 탄산수 먹는 거 비싸다 생각했는데 여기 탄산수가 물보다 싸. <laughs>
제가 탄산수 진짜 좋아하는데 탄산수를 안 마시고 있어요. 일부러 물을 마셨어요. 그만큼 비싼 줄 알고. 근데 여러분들 꼭 <laughs> 이렇게 저희는 숙소로 이동하러 합니다.